사역의 연륜이 어쨌든 뭐 저희에 비하면 뭐 여기 더 많이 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지금 듣기로도 100명 모였다는 얘기, 뭐 뺨 맞았다는 얘기, 뭐
제가 뺨을 맞았는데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뺨 맞았어요. 네, 뺨 맞았어.
예, 그러니까
아, 이거 한번 들어보면 안 돼요?
아니 그러니까 그런 썰들이 많아요. 그 썰들 몇 가지
아, 갑자기.
어,
네.
이렇게 얘기, 그러니까 뭐 사역하면서 좀 여러 가지 경험들, 뭐 좋았던 경험도 나눠주셔도 되고 좀 어려웠던 경험, 처음 들으셨구나.
오, 되게 신선한데? 네.
예.
제가 뭐 많은 이야기들이 있어요, 사실.
네, 스토리들이 많이 있으니까. 예.
이제 어느 날 우리 청소년부 아이들이랑 참참참을 했어요.
설마 참 참
아이, 그것 때문에!
진짜 너무 세게 맞았어요.
아이, 나는 또 복음을 전하다가 또
과정을 알려드릴게요. 여러분들.
그러니까 에이.
힘들게 막 해가지고.
아니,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 들어보세요.
아니 뭐 얘기해보세요.
정말 가위바위보 하고 제가 이렇게 하는 거였거든요.
네.
제가 이겼어요.
네.
근데 바로 번개가 딱 치더라고요. 참, 참, 참 하고 내가 넘겼는데 갑자기 내 뺨을
오,
정말 불승으로 때리는 거야.
여자예요, 남자예요?
여자인데 얘가 보통 여자애가 아니에요.
몇 살이었대요?
오,
그때 걔가 17살인가 그랬을 거예요.
근데 그냥
근데
오,
이유 없이 그냥
이유 없이 자기가 졌는데 맞기 싫은 이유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저를 그냥 풀생으로 딱 뺨을 세게 때리는데 이게 얼마나 세게 때렸냐면 소리가 그 예배당에서 쫙 소리가 나니까 거기 밥을 차리던 아내가 놀래가지고 달려와서 무슨 일이야?
어.
근데 이미 나는 맞아서 이렇게 돌아가 있고 너무 아파가지고 할 말이 없어.
어.
여러분들 이게 진짜 화도 안 나요.
어.
이게 뺨을 딱 맞으면 어이가 없어.
어.
어이가 없네.
어이가 없네.
그때 몇 살, 몇 년 만에 뺨 맞아본 거죠, 그때가?
제가요?
네.
제가 다른 사람들한테도 뭐 가끔 뺨을 맞았던 건 기억이 나는데 그때 당시만 해도 뭐 제가 진짜 한창 안 맞을 때였거든요.
한, 어쨌든 5년, 10년 만에 맞은 거네요.
오,
아유, 5년 10년이 뭐 15년 만에 맞았어요. 와, 뺨을, 와, 진짜.
그 이후에 어떻게 됐어요, 그래서 그 친구한테?
그 친구한테요?
이렇게 뺨 하고 어떻게 얘기했어요, 그 다음에?
근데 어이가 없었다고 했잖아요. 화도 낼 수 없고 그냥 어이가 없었어. 주변 애들이 다 말렸어요. 목사님 이러다 터진다. 네, 주변에 걔를 피신시키고.
그 친구는 지금 신앙생활 합니까?
네. 아, 신앙생활. 아, 근데 그것 때문에 나간 건 아닌데 이 친구가 요즘은 좀 이렇게 대학생이 되고 좀 나이를 좀 먹었어요.
아, 아, 어.
이제 22인데 노느라 정신없습니다.
좀 그때 왜 때렸냐고 좀 나중에라도 얘기하는 거예요.
아, 물어봤죠. 왜 때렸냐 그랬더니 자기도 모르겠습니다. 그러니까.